네, 안녕하세요. 차트선생입니다. 자, 오늘 삼부토건 영상을 좀, 어, 오랜만에 좀 찍어드리고 있는데, 이미 아침에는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가 이 구간의 삼부토건 바닥 아니다. 팔월 이십이일에 말씀드렸죠. 바닥 아니니까, 어? 팔월 이십이일, 팔월 이십일일 바닥 아니니까 제발 여기서 추격 매수하지 마라. 바닥 확인해야지 우리가 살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 아침에도 뭐라 말씀드렸어요? 삼부토건 이제 바닥 확인하러 가는 구간 나올 거다. 그때 추가 매수 타점 잡자 라고 말씀드렸죠. 자, 오늘 아침, 아침의 내용을 보면 여덟 시 사십삼 분에죠. 그죠? 뭐라 그랬어요? 삼부토건 불성실 공시법인 벌점 이 점 오 점, 전환가액 조정 완료. 시나리오 그대로 움직이고 있고 이제 하락시 물리신 분들은 추가 매수 타점 잡아간다. 무슨 말이에요? 바닥 잡았을 때 매수할 거다 라고 말씀드린 거고, 삼부토건 저번에도 아마 언급을 드렸겠지만, 자, 바닥 잡은 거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삼부토건 언제요? 날짜 보시면 팔월 이십이일이죠. 팔월 이십이일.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한테 바닥 잡은 거 아니니까 기다려라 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이때 뭐예요? 이때 삼부토건 이때 이날이잖아요. 올라갔을 때 다 이제 여기서 올라가니까 이제 바닥 잡고 올라간다. 다 이딴 소리 하고 있길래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바닥 잡은 거 아니다라고. 주가 내려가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간 어떻게 대응해야 되냐면 일단 대응법을 다 말씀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 현 구간 거래가 터진 구간이 여기 꽃자락이긴 해요. 얼마요? 오백육십 원이긴 한데 애매해요. 한번 올라갔다 누르고 올라갔던 구간이 여기잖아요. 얼마요? 육백사십 원. 육백사십 원. 이 구간 뚫어줘야 돼요. 자, 육십 분 봉으로 좀 타이트하게 보면, 자, 어디 자리요? 이 자리. 육백오십 원 정도? 육백오십 원 정도 넘어주면 여기가 뭐다? 여기가 무릎이 될 수가 있어요. 여기가 바닥이 되고 여기가 무릎이 될 수 있다. <coughs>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가 바닥이고 여기가 무릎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추가 매수하는 게 아니라 비싸더라도 육백오십 원 구간 지지하는 거 확인하고 매수할 겁니다. 평단을 이렇게 낮추는 거예요. 올라갈 때 무지성으로 물타서 바닥이다 예상하는 게 아니라, 바닥은 예상하는 게 아니라 확인하는 거다라고 분명히 제가 강조를 드립니다. 저번 영상에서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때 영상 찍어드리면서 바닥 아니다, 바닥 아니다, 이때 바닥 잡힐 거니까 바닥 아니니까 조심하라고 말씀드렸고, 손발 꽉 묶어라, 정확한 대응 전략을 알려주겠다라고 하고 삼부토건 영상 찍어드리고요. 이 이후에 오늘 찍어드리고 그 한 번도 안 찍었어요. 왜? 바닥이 안 잡히니까.
바닥이 잡히면 찍으라고, 바닥이 잡히면은 우리가 매수하라고 하는데 바닥이 안 잡혔잖아. 그 제가 뭐라 그랬어요? 전환가액 조정 나오면은 그때가 기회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또 드렸었어요. 삼부토건 관련돼서 보이실 겁니다. 삼부토건 관련돼서 여러분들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구독자가 이렇게 많이 늘었다라는 것은 여러분들한테 계속적으로 삼부토건 절대 매수하면 안 된다고 계속 강조드렸었고, 이런 부분들에 의해서 삼부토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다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일단 삼부토건 저번 영상을 잠깐만 좀 확인을 해볼 텐데 보시면요. 자, 제가 뭐라고 하는지 보겠습니다.
제가 삼부토건 말씀드리지만 바닥을 잡는 중이지 바닥을 잡은 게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얼마입니까? 팔백 원이죠.
어제 오일선 구간 우리가 조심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제가 이 팔백오십 원 구간 단기적으로 개인들이 가장 많이 물려있는 구간일 거다. 단기적으로 천 원에 들어온 사람들이 물을 탔을 경우에 이 팔백오십 원 구간에 가장 많은 매물이 형성되어 있을 가능성이 높고, 현 구간에서 계속적으로 지지 저항을 만들어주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긴 한데, 현 구간 이러한 지지가 만들어진 구간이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다시 한번 무너진 이후에 무너진 이후에 이 구간에서 지켜주는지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서 만약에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고 팔월 삼십일 전환 가액 조정일이 지난다고 하면 그땐 우리가 추가적인 매수 타점을 잡아갈 것이고, 추가적인 매수 후에 무조건 주가가 올라가서 이천 원 돌파, 삼천 원 돌파, 사천 원 돌파하는 게 아니라 올라갔을 때 비중 축소하자는 관점에서 접근을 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말씀을 다 드렸다라는 거예요. 어? 말씀을 다 드렸다. 어디서? 여기서. 여기서. 바닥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지금과 우리가 여기서 지켜주면 어떻게 지켜주면 타점 잡는다. 근데 지켰어? 못 지켰어요? 못 지켰죠. 못 지켰기 때문에 여기가 뭐가 되는 거예요? 여기를 돌려주는 자리가 다시 한번 나오게 되면 여기가 바닥이 되는 거예요. 여기가 바닥이 되고 여기가 뭐가 된다? 여기가 무릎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전환가액 조정이 천 원으로 완료됐죠. 상상인 증권 물량 천 원에 있습니다. 이거 팔아먹고 싶을 거예요. 왜? 여기 물량 위에까지 매물대가 없거든. 쭉 올리면은 천삼백 원, 천사백 원 구간까지 매물대가 또 없거든요. 지금 여기서 거의 이 점 오 배까지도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상상인 애들은. 그렇기 때문에 현 구간 바닥 잡히면요, 물탈 준비에 탈출할 준비하세요. 이 삼부토건이라는 종목은요, 제 생각엔 유튜브에서 제가 가장 정확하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는데, 무슨 말이냐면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매도해야 된다 말씀드렸던 데가 이때부터요. 이미 헤드앤숄더 패턴 나왔고 매도 타점 잡아야 된다. 시월 이십육일 매도해야 된다. 삼월 이십이일, 그다음 사월 육일 매도해야 된다. 그리고 이날 인물, 임금 체불 뉴스 나왔을 때 매수해야 된다. 그리고 또 뭐? 매도해야 된다. 다 말씀드렸어요. 매수하면 안 된다. 매수하면 안 된다. 매수하면 안 된다. 계속 말씀드렸고요. 반기보고서 뜬다. 반기보고서 뜨면은 의견 거절 나오면 하한가 간다. 다 말씀드렸잖아. 영상을 보라고요, 여러분들이. 자, 지금 주가 급락했을 때가 언젠데요. 이거 봐봐. 언제요?
자, 팔월 십사일, 팔월 십삼일, 팔월 십이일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한가 갔죠? 그쵸? 제가 뭐라고 여러분께 경고 드렸는지 또 보라고요. 삼부토건 관련돼서 잘 보시면, 자, 팔월 십, 십일일부터 뭐라 그랬어요? 제가 반기보고서 곧 나온다. 곧 나온다. 말씀드렸죠. 그쵸? 언제? 팔월 십일에 또 말씀드렸습니다. 팔월 십일에 말씀드렸고, 또 언제? 팔월 십이일에 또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반기감사 거절 의견 떴다. 요것도 말씀을 드렸죠. 그러니까 계속해서 말씀드린 구간은 팔월 구일, 팔월 팔일 계속 반기보고서 뜨기 전부터 말씀드렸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이것뿐만 아니라 계속적으로 삼부토건 작년부터 여러분들한테 뭐라 그랬어요? 무조건 다 팔아야 된다. 아까 말씀, 말씀드렸죠. 아까 이 구간. 그죠? 시월 이십육일 다 팔아야 된다. 또 언제? 또 삼월 이십일 다 팔아야 된다. 계속 말씀드렸어요. 또 말씀드렸죠. 언제 말씀드렸어요? 이때 또 말씀드렸죠. 사월 육일 다 팔아야 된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께 뭐라 그랬어요? 사월 이십육일에 주가 빠졌을 때 반등자리 나왔다. 반등자리 나왔다. 마지막 작전이다. 마지막 반등 구간 나온다. 뭐라 그랬어요? 임금 체불이 뭐야 된다? 임금 체불이 매수 타점이다. 아마 사월 이십육일이었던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임금 체불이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이때 사월 이십삼일이네. 이때네. 자, 임금 체불이 급등의 신호탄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고 사월 이십삼일 폭등의 준비 단계 이후 작전 시작했다. 단기 반등 나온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다 팔라고 했다가 정확하게 개인들이 다 털리는 지점 사월 이십삼일에 매수타점 잡아드렸고 반등 나왔죠. 또 여기서 여러분께 뭐라 그랬어요? 매도해야 된다. 이때도 말씀드렸어요. 이거 영상 보여드릴게요. 그냥 칠월 십육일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영상을 보고 판단하세요. 제가 정확히 뭐라고 하는지. 그냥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정말 여러분들한테 제대로 분석을 해드렸다라는 거예요. 전환사채 물량 나온다. 전환사채 물량 나오기 전에 매도해야 된다. 영상 볼게요. 자, 보겠습니다. 전환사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발행일 유월 삼십일입니다. 그죠? 언제부터 행사할 수 있습니까? 언제부터 행사할 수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도 유월 삼십일부터 행사할 수 있어요. 언제든지 물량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전행가액은 주당 천삼백 원짜리, 그죠? 언제든지 물량이 이천삼백만 주가 쏟아질 수 있다. 이제부터. 그럼 우리가 이 부분으로 봤을 때 천삼백 원짜리가 쏟아진다라고 하면 얘네가 어디서 쏟겠습니까? 어디서? 매물이 많은 곳에서 쏟으려고 할 거란 말이야. 천삼백 원짜리 비싸게 먹으려고 하지 않을 거예요. 왜? 많은 매물들이 위에 쌓여 있기 때문에 비싸게 먹으려고 하진 않고 적당히 먹고 털어내려고 할 겁니다. 그럼 우리가 여기서 급등을 한다라고 해서 삼부토건을 따라 붙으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제가 밑에 구간에서 항상 추가 매사점을 드리고 위에 구간에서 물린 사람들이 단기적으로 어떻게 올라갔을 때 정리하라고 말씀을 드리죠. 평단을 낮춰서. 이거는 올라갔을 때 무조건적으로 뭐 해야 된다? 정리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삼부토건 같은 경우는. 그래서 우리가 지금 구간에서 이러한 장기 이평선이 꺾여 있는 이러한 부분들, 강력한 매물대가 띄어져 있는 이천 원대 초반, 이천 원대 초중반이죠. 정확히 얘기하면 이 구간에서 올라오게 되면은 결과적으로 물량을 정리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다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다 말씀드렸고 올라갔다 어떻게 했어요? 딱 이천 원 구간 찍고 밀려버렸죠. 전환사채 물량 나오면서 전환사채 물량 이때 나왔어요. 언급을 드리고 이때부터 물량 나오면서 쏟아졌다고. 빠지면서 그리고 뭐라 했어요? 반기보고서 나온다. 정리할 준비해라. 이렇게 됐잖아요. 그죠? 지금부터 말씀드릴게요. 삼부토건은 자, 배임 횡령 없으면 내년 삼월까지 회사 상장 유지가 됩니다. 그럼 며칠 남았어요? 육 개월 남았죠. 그러면 육 개월 안에 우크라가 다시 휴전할 가능성이 높을까요? 안 높을까요? 우크라 전쟁 끝날 가능성이 높을까요? 안 높을까요? 높아요. 그럼 뭐가 올라요? 재건주가 올라요. 삼부토건 재건주 뭐였어요? 대장주였어요. 삼부토건 왜 올라요? 상상인의 전환사채 물량 남아있고 최대주주의 반대매매 물량 나간 거 어느 정도 시장에서 개인들이 다 받은 게 아니라 기존에 있던 세력들이 물량을 좀 받아갔다. 그다음에 상상인 물량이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 부분들로 인해서 주가 어떻게 된다? 추가적인 상승이 분명히 나올 수 있다. 그 우리 바닥 잡는 구간에서 추가하면 타점 잡을 거니까 아직도 텔레그램방 안 들어오신 분들 아마 거의 다 들어오신 것 같은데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 있다라고 하면 자, 무조건 위에 번호 남겨놓을 테니까 뭐라고 보내시면 돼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공일공 공일공 구이공일 자, 육삼이구 이쪽으로 뭐라고 보내면 돼요? 숫자 삼 번. 숫자 삼 번만 남겨주세요. 텔레그램만 초대시켜 드릴 거고요. 정확한 대응에 대한 부분 말씀드릴 겁니다. 삼부토건은 제가 가장 잘 맞췄다라고 생각을 해요. 매도해야 된다. 타점이다. 매도해야 된다. 타점이다. 정확히 말씀드렸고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육백오십 원 구간, 육백오십 원 구간 넘어갈 때가 우리가 뭐 해야 된다? 넘어갈 때가 타점이다. 이 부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지금 구간 삼부토건 무조건적으로 체크하셔서 대응하실 분들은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숫자 삼 번 남기셔서 무조건 텔레그램방 들어오셔서 제대로 된 타점 어디서 우리가 매도해야 되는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계속해서 올라가지 않아요. 계속해서 올라가지 않아요. 재건 관련돼서 이슈 나오면 한 번 딱 강하게 몇 번 치고 나서 빠질 겁니다. 이때 뭐 설거지 들어갈 거예요.
설거 들어갈 거예요. 이때 우리 정리해야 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 구간 여러분들이 제대로 된 대응을 하시려면 무조건 올라가서 끝까지 간다가 아니에요. 잘 생각해요 여러분. 삼부토건 오천 원부터 간다는 사람 있었고 사천 원부터 간다는 사람 있었죠. 지금까지도 계속적으로 삼부토건 간다는 사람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오천 원대도 간다 그러고 사천 원대도 간다 그러고 삼천 원대 간다 그러고 이천 원대 간다 그러고 천 원대 간다 그러고 오백 원대 간다 그러고, 말이 됩니까? 이걸 왜 보고 있어요 영상을? 바보예요? 바보냐고요. 오천 원짜리에선 팔라고 하고 오백 원짜리에서 타점 잡아야 된다 이런 사람을 봐야지 왜 자꾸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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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왜 보냐고요. 그러니까 지금 구간에서 분명히 말씀드릴게요. 제대로 된 대응하시려면 위에 번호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로 숫자 삼 번만 남겨주세요. 지금 숫자 삼 번 남기셔서 정확한 타점 잡아가시면 요 부분들에 있어서 아마 여러분 잘 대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마 삼부토건 큰돈 들어가신 분 많을 텐데 제대로 한번 대응해보자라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타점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요. 그거 좀 말씀을 드릴게요. 삼부토건 관련돼서 지금 이렇게 빠지고 있는 종목들이 몇 개 있을 거예요. 근데 분명히 삼부토건을 매수하신 분이라면 삼부토건 비슷한 종목들 가지고 있는 사람들 정말 많을 텐데, 제가 검색기 하나 여러분께 공유를 좀 드릴 건데, 이 검색기는요 안 좋은 것만 나와요. 음, 그러니까 좋은 검색기가 아니고 매도해야 되는 종목들 검색기 돌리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삼부토건 갖고 있는 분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 검색기 돌리셔서 좀 안 좋은 종목 나오는 어, 검색기니까 혹시나 이거 돌려서 여러분 또 종목이 겹치는 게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래요. 그 제가 지금 삼부토건을 이렇게 차트를 볼 수 있었고, 이렇게 어떻게 매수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있어서 기법이랑 아까 말씀드린 안 좋은 종목 나오는 검색기까지 공유 드릴 거니까 꼭 한번 돌려보시고 기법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거 뭐냐면은 자의 기법이 뭐냐면요, 단기적으로 제가 이렇게 좀 만들어 왔는데, 제가 이 종목을 발굴하는 거를 이런 식으로 발굴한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는 거고, 요거는 내려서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쪽을 좀 당겨서 확인을 해보면은, 자, 요쪽에 제가 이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을 간단하게 정리를 좀 해놨습니다. 세력들이 매집하는 원리를 알아야 버틸 수 있는 힘이 생긴다라는 건데, 주식이라는 건 상당 변동성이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의 저점 부근에 매수를 해야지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때 이 가장 저점 부분에 잡아놔야지 변동성에 견딜 수 있다라는 건데, 만약에 이 변동성의 중간 부분에 잡아 놓더라도 세력이 매집을 했다라는 확신만 있으면은 내가 버텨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모든 주식에는 세력이 존재하고 그 세력은 개인일 수도 있고 외국인일 수도 있고 기관일 수도 있죠. 결과적으로 물량을 많이 가진 놈들이 뭐다? 우리가 말하는 세력이라고 하는 존재들이다. 자, 그리고 주식은요 항상 선반영이다라는 거 우리가 인지를 하셔야 된다. 왜냐면은 에코프로 한번 보자고요. 에코프로 주가가 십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 갔다 어디까지 빠졌죠? 사십만 원까지 빠졌죠. 그래가지고 뭐요? 아, 선반영이었구나. 이거를 시간이 지나야만 알 수 있는 거죠. 그 주식은 기대감이고 그 기대감이 결국 어디까지 반영될지를 정확하게 캐치해야 주가의 상승폭을 어느 정도 예상할 수가 있다. 거래량은 힘이다. 세력들이 사용한 돈의 힘을 보고 이 세력들이 얼마나 강한 놈인지 확인해야 한다. 바닥에서 터지는 거래량들을 확인해야 되고 고점에서 터지는 거래량, 고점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내려온다 보다 고점 신호다라는 것을 파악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에코프로 때를 보면 아시겠지만 계속 올라가는 종목을 계속 가겠지라고 욕심을 내다 보면 어떻게 된다? 수익을 챙기지 못하기 때문에 언제나 욕심은 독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수익을 챙겨줄 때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 또 가장 중요한 부분 좀 몇 개를 말씀드릴 건데 심리가 중요한 이유예요. 내가 사면 빠지고 내가 팔면 오르는 이유, 결국은 뭐다? 심리의 차이이다. 내가 사면 빠진다면 분할 매수로 매수해보자라는 겁니다. 이러한 것들 다 내용을 담아놨으니까 꼭 한번 체크해보시고요. 자, 내가 천만 원을 매수했을 때, 그죠? 내가 사면 빠진다면 이백오십만 원만 사면 뭐예요? 빠지면은 추가로도 매수할 수 있다는 거죠. 내가 쫓겨가던 매매에서 내가 주도권을 가지고 이 주식을 흔들 수가 있다. 내 마음대로 추가 매수를 할 수 있다는 거죠. 항상 추가 매수할 때 고민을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 뭐한다? 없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 반드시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삼분의 일 내지 이분의 일 올라갈 때 매도해야 된다. 뭐 할 때? 어디서 매도해야 될지 고민될 때요. 종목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죠? 욕심을 내려놓고 수익을 챙겨야 된다. 내가 고민하는 순간에 결과적으로 이러한 모든 것들이 내가 고민한다는 것이 뭐요? 공부 자체가 덜 됐다라는 반증이고, 항상 기업을 분석하고 대략적인 목표가를 정해서 매도 타점을 분할 매도로 잡아놓자. 영원하게 상승하는 종목은 없습니다. 우리 국장에는 항상 강하게 오르면은 조정이 강하게 나와요. 올라갔을 때 수익을 챙겨가야 우리가 뭐한다? 확실한 매매를 할 수 있다라는 거고, 결과적으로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종목들을 잡는 방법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이 심리를 다스리고 우리가 이 기법, 그죠? 어떻게 종목을 선정해 가고 어떤 심리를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이러한 기법들을 제가 드릴 거니까 꼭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결과적으로 종목을 고르는 방법은요, 간단합니다. 간단해요. 이러한 실적이 좋은 종목들, 그죠? 실적이 좋고 바닥에서 매집이 들어오는 이러한 종목들, 제가 밑에도 많이 있는데 일단 좀 시간이 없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릴게요. 이러한 종목을 찾는 법, 검색기로 찾으면 되는데 혹시나 이런 검색기가 없다, 기본적인 거거든요. 기본적인 거. 어, 결과적으로 우리가 차트를 모두 다 돌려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는 이러한 기법에 맞는 종목들을 찾아내기 위해서는 검색기가 필요하다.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런 검색기 필요하다고 하시면은 제가 모든 내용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이쪽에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 문자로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그죠? 딱 두 글자씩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제가 이러한 종목들도 결과적으로 히든 종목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이라고 공일공 구이공일 육삼이구 이쪽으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당연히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법 또는 히든 남겨주시면은 요 자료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